안녕하십니까. 우리말과 중국어를 한꺼번에 또박 또박 천천히 한자로 배우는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 중국 고전 명언으로 배우는 처세술, 이 시간에는 성공을 위한 기본, 즉 사전 준비에 대한 명구 범사예즉립, 불예즉폐, 범사예즉립, 불예즉폐에 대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범자, 이성, 판, 판, F는 설치음이죠. 윗 이빨로 아랫입술을 살짝 물었다 떼는 피읍소리. 판, 일사자, 권설음입니다. 사성, 시, 시, 미리의 자, Y 뒤에 오는 U자는 위 발음입니다. 사성, 위, 위, 곧적자, 이성, 저, 저, 설립자, 사성, 리, 리, 아닐불자, 원래는 사성입니다. 부, 그런데 사성 앞에서는 이성이 됩니다. 부, 부, 미리 예자, 사성, 위, 위, 곧적자, 이성, 저, 저, 버릴 패자, 버릴 패자, 사성, 페이, 페이, 범사, 판, 시, 예, 사성, 시, 적, 저, 립, 리, 불예, 부, 예, 적, 저, 패, 페이, 凡事为则立，不为则废。凡事为则立，不为则废。 범사예즉립, 불예즉폐. 범사예즉립, 불예즉폐. 예기 중용편에 나오는 명구입니다.
凡事, 凡事, 凡 무릇 범자입니다. 무릇, 事 일사자, 일이라는 것은 범사 무릇 일이라는 것은 위, 위, 미리 예자입니다. 간처자 번처자 위 예측을 한다면, 미리 예자니까 미리 준비를 한다면 즈, 법칙칙 또는 곧적인데 여기서는 곧적이 되겠습니다. 무릇 일이란 미리 준비를 한다면 즉 곧적자 곧 바로 리, 리 설립자입니다. 서다. 그러니까 성공을 하다는 뜻이 되겠죠. 범사 무릇 일이라는 것은 예 미리 미리 예자 준비를 한다면 즉 곧 립 설 수가 있을 것이고 성공이 가능할 것이고 범사예적리 범사 무릇 일이란 모든 일들을 예 미리 예자 미리 준비를 한다면 즉 곧 바로 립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성공이 가능할 것이고 不预则废，不预则废，不预 아닐 불자에 미리 예자 불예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준비가 없다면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즉 곧废버릴 폐자 실패하다는 뜻이겠죠. 예, 실패를 할 것이다. 不预则废，不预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즉 곧 폐 버릴 폐자 버려질 것이다. 실패를 할 것이다. 성공을 위해서는 사전 준비가 중요합니다. 준비를 하지 않으면 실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예적폐 미리 불 준비를 하지 않으면 즉 곧 폐 버려질 것이다. 실패를 할 것이다.
凡事预则立，不预则废。凡事预则立，不预则废. 끊어읽기 아시겠죠? 범사 끊어읽고 예, 범사 무릇 일이란 예, 예측을 한다면 즉 립 성공을 할 것이고 불예 미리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즉 곧 바로 폐 버려질 것이다. 범사예 즉립 불예 즉폐. 범사예 즉립 불예 즉폐. 범사 무릇 일이란 예 미리 준비를 한다면 즉 곧 립 성공을 할 것이고 성공할 가능성이 있고 불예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즉 곧 바로 폐 버릴 폐 버려질 것이다. 실패를 할 것이다. 범사예즉립 범사 무릇 일이란 모든 일들은 예 미리 준비를 한다면 즉 곧 바로 립 성공을 할 것이고 불예즉폐 불예 미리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사전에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즉 곧 바로 폐기가 될 것이다. 실패를 하게 될 것이다. 성공을 위해서는 멀리 보고 크게 보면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성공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범사예즉립 불예즉폐 凡事预则立，不预则废. 범사예즉립 불예즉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